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는 코딱지.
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물 받고 싶으신가요? 저는 여자친구?
안 생겨 돌아가!
지난 영상에서 한국인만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스킨 소식 안내해드렸습니다. 참가 방법에 질문이 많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카카오게임즈 PC 채널을 추가하면 됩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5시 카카오톡 메시지가 가는데 거기서 스킨 핀코드가 지급되니 채널 추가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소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2020 크리스마스 기념 스킨을 출시했습니다. 어떤 스킨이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여 다양한 의상과 무기, 헬멧, 배낭 스킨이 출시했는데요. 총 7개의 세트와 단품 23종으로 꾸려진 크리스마스 스킨입니다. 모든 스킨을 구매할 때 주의해야 할 점으로 Happy New Year 베릴, Merry Christmas UAZ 스킨은 단품으로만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스킨 만나보시죠. 스노우맨 번들입니다. 눈사람 의상으로 크리스마스의 겨울을 볼 수 있는데요. 비켄디에서 눈사람 의상을 입고 대놓고 존버하면 들킬까요? 우리에겐 변태가 필요합니다. 승리 댄스 35 emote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파티 의상 번들입니다. 총 6개 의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산타 모자와 함께 다양한 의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빨간 코트가 아닌 산타 코트로 나왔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전초순록 번들입니다. 귀여운 루돌프 테마로 디자인됐습니다. 한벌 의상과 신발로 나누어져 있어 다양한 코디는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귀여우니 flex! 끼야톳 emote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엘프 번들입니다. 어떤 점이 엘프인지 모르겠으나 엘프입니다. 한벌 의상과 신발, 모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모자는 헤어스타일이 포함되어 있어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이 사라집니다. 산타 모자를 원하시면 크리스마스 산타 모자로 구매해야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헬멧 번들입니다. 레벨별 헬멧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품 구매도 가능합니다. 기프트 1레벨 헬멧입니다. 크리스마스 포장 2레벨 헬멧입니다. 사슴뿔 3레벨 헬멧입니다. 크리스마스 배낭 번들입니다. 레벨별 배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품 구매도 가능합니다. 크리스마스 패턴 1레벨 배낭입니다. 어글리 크리스마스 2레벨 배낭입니다. 눈송이 무늬 3레벨 배낭입니다.
배틀스탯 크리스마스 포장 M4입니다. 스킨 명칭과 같이 크리스마스 포장지로 꾸며진 스킨으로 M4가 크리스마스의 느낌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배틀스탯 기능이 추가되어 누적 킬이 표기됩니다. M4의 배틀스탯 스킨은 처음으로 출시되었습니다. M4를 주로 사용하는 분이라면 구매해보시죠. 크리스마스 포장 스크스입니다. M4와 같이 크리스마스 포장지로 꾸며졌습니다. 스크스 스킨은 멋있는 스킨이 많아 구매에 고민이 될 텐데요. 배틀스탯 기능이 있었다면 고민하지 않고 구매할 텐데 약간 아쉬움이 남는 스킨입니다. Happy New Year 베릴입니다. 황동색 메탈과 크리스마스 무늬로 디자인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멋있다고 느껴지는데요. 짧은 기간 판매되는 스킨으로 희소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베릴을 주로 사용하는 분이라면 기간 내 구매하시는 건 어떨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UAZ입니다. 크리스마스의 트리 목재와 같은 느낌으로 나무 재질과 함께 눈꽃 텍스처로 디자인됐습니다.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다양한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판매 기간은 2021년 1월 13일까지입니다. 2020년 크리스마스 배틀그라운드와 함께 하시죠.
여자친구 없잖아. 배그나 하자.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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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